이걸 평소에 어디서 하고 다니는 거야?
성냥팔이 소녀 같아.
평소에 어디서 하고 다니는 거야, 이걸?
저기 구원할 때. 빵 구울 때.
스타필드 너무 넓어서 힘들어. 스타필드 가나요?
네.
뭐 먹지?
여기 안에서 먹을까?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고프로보다 핸드폰 기본 카메라가 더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
핸드폰 기본 카메라 진짜 그거에 집중된.
스타필드. 사람이 엄청 막 미치게 많진 않네, 다행히. 오, 스콘 사가고 싶다. 어, 지야, 딸기 케이크 미쳤어, 비주얼 봐. 오. 어, 강아지 데리고 다녀도 되나 본데?
어, 그러네.
뭐 파는 거야? 어, 그거다. 뭐냐, 거시기 센스.
어, 사야 돼? 근데 그게 아닌데?
어.
우리가 아는 그게 아닌데?
맞아. 어,
어, 천원장 바뀌었나봐.
비싸다, 비싸.
천원장이 바뀌었지.
예쁘게 리뉴얼 했나봐.
여기 있네, 여기.
어, 예쁘다. 근데 집에 있는 게 더 예뻐.
어디 있어,
어, 여기 있네? 어, 그래, 이거. 3,500원짜리.
어, 얘는 좀 다른데?
어, 야, 라벤더 한번 사보자.
그리고, 문은 뭐야, 문?
아이, 똑바로 넣으셔야죠. 어, 똑바로 안 들어가네? 아이, 똑바로 안 들어가네. 짱나게. 아, 안 들어가. 왜 안 들어가지지? 됐다. 오메완.
안 주셔도 돼요.
오자마자 인센스 구매. 어?
있어도 돼.
메디힐? 어, 우리 플레이브도 메디힐 모델인데. 어, 빨간색 옷이야, 빨간색 옷. 내가
할머니 같아.
<laughs> 그렇게 유럽 브이로그는 편집도 안 하고. 아! 네가 내 발 걸었어.
아, 저런 게 아니고 네가 내 발 밟으면서 걸리버렸지?
아니? 네가 내 발 걸었는데?
저가 왜 저래, 왜 이렇게 휑해?
어, 근데 평소에 자라와 달라. 좀 고급져 보이는걸? 구경해볼까요? 어, 네가 진짜 개 싫어하는 호피다. 개 이쁘다. 너무 예쁘지 않니?
진짜 별로야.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니?
여사님 같아.
예쁜데? 입어보고 싶다.
뭐라고?
입어보고 싶다.
물어봐.
오! 약간 어울릴 것 같지 않아, 나한테?
이마 보면 괜찮지. 근데 이게 전체적인 룩이 별로야. 실루엣도 별로야.
빽!
어.
어디야? 오늘의 점심은 오코노미야키. 오코노미야키 먹고 싶으신가요?
네.
네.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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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드디어 앉았다. 야끼 교자가 뭐야?
그, 도로에 노래 나오는 그거잖아.
아, 도로에도로에 완전 맛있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교자로 시작해서 교자로 끝나는 맛.
이거랑 야끼소바 먹을까?
나 먹고 싶은 거 먹어.
이거지. 응?
이야, 맛있겠다. 우와. 확 하면 돼?
그냥, 팍해.
확! 아, 생각보다 확 되지 않아. 아, 아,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
엄마, 미호야, 뭐해?
도로에 나오는 그 교자. 맛있겠구만. 어때, 맛있어? 이걸 다 먹음. 잘 먹었습니다. 아, 왜 내가 보고 싶은 거 통제해?
넌 내 소유물이니.
왜 뭐 하는데요? 어때요?
지적해 보여요.
잘 어울려?
나쁘지 않아.
아, 이건 난 너 입에서 괜찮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
그건 별로야. 존나 그, 뭐라, 그 뭐지? 요즘 유행했던 거?
괜찮은 거 맞아?
어?
괜찮은 거 맞아?
그 단어가 기억이 안 나네?
그리고 어디에 가는 거야, 혼자? 어디 가세요, 선생님? 어디 가세요, 선생님? 과연 이후의 책이
없어.
없어. 내 책 없어, 여기에. 이게 얼마나. 스타필드 내 책이 있네? 구경 가자.
A32 입사가.
구경 가자. 어디 있지? 어디에 있지? 여기 있을 것 같아. 아닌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 거 근데 왜 거꾸로 뒤집어져 있어?
<laughs> 누가 봤나봐.
아, 누가 봤나 보네. 근데 내 사가시지 왜 거꾸로 다시 뒤집어 넣으셨대? 이웃책 발견. 좀 위에다 놓을까? <laughs> 아니, 왜 거꾸로 뒤집어 놓으셨대? 이웃책 발견. 짜잔. 우와, 신기해요. 정영준 교수님이다.
아니, 빼놔야지.
안녕. 꼭 팔리렴.
<laughs>
잘 어울리나요?
네.
나 이거 해보고 싶었어. 이게 뭐냐면은, 아이, 똑같았어. 거시기. 삼각 거시기. 어때? 근데 이걸 평소에 어디서 하고 다니는 거야?
성냥팔이 소녀 같아.
평소에 어디서 하고 다니는 거야, 이거?
저기 구원할 때. 빵 구울 때.
스타필드 너무 넓어서 힘들어. 아무리 봐도 봐도 끝나지 않아. 언제까지 걸어야 하는가. 매장이 엄청 많다. 그는 갈 생각이 없다. 지가 보고 싶은 건 열심히 보는 편. 너드룩이야? 이게 뭔지 알아? 그 홍대에서 맨날 다 놀면서 인스타에다가 약간 어두침침한 글 올린 낚시조끼 아니에요?
아니야.
낚시조끼야. 아무리 봐도 이리 봐도 저리 봐도 낚시조끼야.
낚시조끼 아니야. 이거 어디 가서 낚시조끼야?
하긴 이 낚시조끼는 기능성이지. 아, 진짜 이 구명보트 같아. 그거 같아. 거시기 같아, 거시기. 진짜 이거 진짜 거시기, 낚시 거시기. 거울 한번 봐봐. 깜짝 놀랄걸? <laughs> 지가 봐도 웃긴가 보다.
이거 포토용으로 저기고 괜찮은데?
실화야?
세 개나 있어. 근데 얘 하나 줄인 거야.
이 옷의 용도는 무엇인가? 뭐지? 탑인가 진짜로 이렇게? 찌찌 가리개지 이거. 이거 아니고서 설명이 안 돼 이게. 이거 어떻게 입는 건데 이거?
레이어드용.
아 이거 그거 모자다. 두건 아니야 두건? 이거는 치마일 수가 없어. 아 이거 키링이 겁나 짤랑짤랑 짤랑짤랑 소리 나네. 아이, 아름답구만. 아니 단돈 2,000원에 즐길 수 있다니.
월계수다.
잘 돼 있다.
월계수 왜 이렇게 다 찢어놨어?
좀 위로 안 올라가 볼까?
저게 뭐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그냥 포토존인데? 나는 후기를 봤는데 생각보다 별거 없다고 그랬어.
그래? 밖에 되게 크던데 엄청?
그냥 산책하는 느낌?
아니, 아 강아지 데려올 수 있으면 진짜 좋을 텐데. 딱 여기만 못 들어오게 하고. 아 <laughs> 진짜.
귀 청결도 검사.
어디 찍으세요?
그럼 여기였던 건가? 그지? 파킹이니까.
모르겠어요.
이거 다 바지도 다 질질 끌리면서 다 젖어가지고 이제.
구찌랑 걷기 진짜 좋겠는데? 구찌 데려올걸 그냥.
여기 스타필드 못 가.
곰돌이푸.
곰돌이푸가 너무 못생겼어.
아니야, 귀여워.
어? 내가 아는 곰돌이푸 얼굴이 아니야.
어떤 점이 이렇게 생겼는데?
아니거든?
맞거든?
짝거든 쟤?
뭔 소리래. 정식푸야. 정품이야. 졸개탱.
방금 거는 잘라놔.
아, 이제 나갈까요?
제사초 바리에 같아. 아이비 골드차일드. 진짜 고급지다. 그지 않아? 지 오줌풀. 진짜 이 김이호 같아.
뭐가? 너 미쳤니?
이거. <laughs> 진짜 김이호 같아. 지 오줌풀.
너 미쳤니? 어떻게.
나는 저거 아이비 골드차일드.
<laughs>
나 고급지.
지는 골든차일드. 나는 지워준 걸. 어떤 점이 나 같은데? 오줌 같은 게 나 같아?
아니? 지 오줌풀. 그 발음이 김이호 같아.
미쳤니?
바보 같아.
진짜 개너무해.
이상 여기까지 1월 수목원 리뷰였습니다.